아, 미안.
안 돼, 뭐야.
진
안녕하세요. 오늘은 괌에서 방문한 새 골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가 첫 번째로 간 곳은 가장 유명한 망길라오 씨씨입니다. 세계 백 대 코스로 꼽히는 골프장이고 괌에서도 유일하게 전체가 바다에 둘러싸여 있는 곳이에요. 잔뜩 기대를 한 채 클럽하우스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느 해외 골프장들처럼 노캐디로 진행을 하고 다만 페어웨이 내 카트 진입이 불가능해서 삼십 도 정도의 무더운 날씨에 조금 걱정이 되긴 했었어요.
Thank you. Thank you.
아, 미안해.
그래도 다행히 이날 날씨가 흐려서 그렇게 덥지는 않았어요. 저 아래로 내다보이는 바다뷰가 너무 멋있어요. 밀림 같은 곳을 지납니다.
다음 차까지 생각하면 샌드까지 가져간대.
여기는 전반 두 번째 홀쯤이었던 것 같아요.
응. 좋아. 뭐, 뭘 많이 타?
바다랑 좀 더 가까이 왔네요.
너무 예쁘다. 그치?
대박. 대박.
까까까까. 날 공격하려나? 까까댁 안녕.
날씨도 다행히 조금씩 갰어요.
이게 뭐야?
딱 해가 떴을 때 시그니처 십이 번 홀에 도착해서 행복했어요. 앞에 보이는 바다를 넘겨서 그린까지 공을 올려야 하는 파쓰리 홀이에요.
아쉽다.
나도, 나도, 나도 봤어?
그러니까 이거 비결일 것 같아.
네.
여기 바로 돌 맞춰서 딱 돌 맞았다.
맞아.
갑자기 날씨가 다시 흐려졌어요.
여기도 예쁘다. 어.
이 홀도 바다 바로 앞에서 치는데 저 멀리까지 보내야 해요. 비가 추적추적 제법 오네요. 비가 스콜처럼 너무 많이 와서 이때의 기억이 생생해요. 그러곤 거짓말처럼 사 분 뒤 해가 쨍쨍하게 떴어요.
신기한 날씨에 적응은 안 되지만 비가 그쳐서 다행이었어요. 다시 맑아지는 날씨에 신이 났네요.
코코댁 아가씨 안녕.
다음 홀은 좀 신기한 홀이었어요.
다 언덕이야.
언덕이 너무 많아서 일행 잃어버릴 수 있는 홀.
<laughs> 숨바꼭질 할 수 있어. 그래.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전반을 끝내고 점심 식사하러 클럽하우스로 가는 중이에요. 화창한 날씨를 좀 느껴보겠습니다.
우와, 바다 봐. 우와. 어. 클럽하우스. 어,
클럽하우스 레스토랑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창가 쪽에서 먹자.
너무 좋아.
아까 날씨가 개어서 바다뷰가 잘 보였어요. 점심으로 치킨 샌드위치와 카레 돈가스를 시켰어요.
No. 오케이.
예은이, 어, 양이 좀 적다.
그거 양 적은 거 아니야?
<laughs>
그거 하나 시켜서 나눠 먹어도 됐었겠다. 아, 미안.
안 돼, 내 거야.
진짜 안 됐을 것 같네.
<laughs> 예은이 그 맥주 하나 더 시킨다며.
응.
이제 배 채우고 후반전을 열심히 쳐보려고요. 후반전은 너무 더워서 경치만 열심히 찍었어요.
뭘 보여줘? 어.
그래도 골프장이 가까워서 골프 끝나고 세 시부터 저녁까지 관광도 실컷 했어요. 골프 여행 첫날 끝! 두 번째 날에는 컨트리 오브 더 퍼시픽이라는 곳에 갈 거예요.
큰일 났나? 아직.
세상을 잃었다고 한다.
왜?
예은이.
이거 왜 세상을 잃어? 세상을 다 하는 거지.
괌에서 가장 긴 역사를 가진 이 골프장은 괌에서 가장 많은 바다 전망 홀을 보유하고 있어요. 곡선이 크게 없는 직선 코스들이 많아서 초보인 저 같은 사람도 쉽게 즐길 수 있어요. 다만 점심 식사하는 곳이 마땅치 않아 핫도그로 해결했어요. 이날 굉장히 더웠지만 골프에 대한 열정으로 버텨보았습니다.
샷.
중간에 더위 먹고 힘들어서 저 조그마한 카트에 한번 드러누웠었어요.
그렇게 끝까지 십팔 홀을 열심히 쳤답니다.
샷!
골프를 마무리하고 쉬다가 숙소 근처 바다로 나왔어요.
Can we make this even better? Somewhere close about. Ooh, let's find out.
이날 너무 더웠는지 남편이 바다에 풍덩 뛰어들고 싶어 하더라고요. 두 번째 날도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People change, but it feels like we stay the same.
벌써 골프 일정 삼 일 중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탈로포포 씨씨는 호수가 중간중간에 꽤 있고 주변에 낮은 산들과 조화롭게 어우러진 골프장이에요.
Good shot!
울창한 나무들이 이쁜 골프장이었습니다.
Shot!
타잔이 튀어나올 것 같은 정글도 지나요. 울창한 나무들이 멋진 골프장이었어요.
Everything will clear in time. Everything will clear in time.
비켜줄래? <laughs> 너무 웃기다.
멋진 자연경관과 어우러진 홀들 감상해 볼게요.
We do know who we are. Can we make this even better? Somewhere close about.
Nice 버디!
다만 이곳도 점심은 변변치 않아 핫도그를 먹었어요.
Good shot!
이렇게 마지막 홀까지 열심히 치고 마무리한 골린이입니다.
샤!
오후에는 몰에서 쇼핑하며 괌 여행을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지금까지 괌 브이로그 일, 이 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 들고 올게요.